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제 시청자분 중에 우리 인생의 고뇌님께서 주술님, 주술사 레벨 팔백에 아직 칠 차 천마성이고 방무 삼백이십에 바방무인데 다이쇼를 못 잡겠습니다. 딜 사이클이 있나요? 하고 여쭤보셔서 아주 다이쇼가 굉장히 빠르게 잡을 수 있으면서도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레이드입니다. 왜냐면 처음으로 이 단계 레이드 중에 빨리 하는 레이드기도 하고요. 왜냐면 흑룡장부터 이 단계이긴 하지만 흑룡장은 삼십 층이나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번거로워요. 그런데 다이쇼는 바로 시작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빨리 잡을 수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검은 용까지도 잡을 수 있지만 얘도 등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냥 낮은 단계 레이드인 다이쇼를 즐기고 있는데요. 이 다이쇼가 어, 처음에 이게 사이클을 모르고 시작을 하면 쉴드를 계속 쓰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잡을 수야 있지만. 그래서 사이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투력은 당연히 오만 천이 되고요. 권장명중 백육십구 이상이 돼야 되고 피음무시 팔십을 만든 다음에 시작하셔야 됩니다. 뭐 이걸 내가 스탯을, 스탯은 부족하냐면 내가 뭐 컨으로 극복하겠다? 요즘 세상엔 그런 건 없습니다. <laughs> 진짜로 컨으로 극복하는 게 아니라 그냥 스탯으로 일단 맞춰줘야 그냥 뭐가 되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는 마법 자동 사용 있어서 컨 할 것도 없어요. 자, 그리고 시작 전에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첫 번째 케이스는 칠흑중이랑 뇌격구를 보유한 케이스. 그리고 우리 인생의 고뇌님 혹시 칠흑중이랑 뇌격구 있으신가요? 없으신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두 번째 케이스로 칠흑중하고 뇌격구 없는 버전으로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근데 한 가지 지금 인생의 고뇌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팔백에 승급을 안 한 상태에서 극염화묘록하고 폭류유빙이 있나요? 아, 칠흑중 뇌격구 없어요. 그럼 알겠습니다. 극염화묘록하고 폭류유빙 있나요? 팔백 대? 노승급 팔백. 모르겠어요? 찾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제가 그러면 기술연마창.
아, 극염화 묘록은 팔 차 때 배우네. 어? 폭류유빙 있네. 음, 여러분들은 그러면 폭류유빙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칠흑중 뇌격구가 있는 버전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없는 버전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래야 좀 더 드라마틱하니까요. 자, 우선 자, 메모장 켜야겠다. 그냥 메모장 켜야지. 말로 하려니까 너무 오래 걸리네. 네, 극염화 묘록 없네요. 자, 일 번 뇌격구 칠흑중이 없을 때 요게 다이쇼 레이드 딜 사이클입니다. 자, 우선 자동 사용으로 해야 될 거, 마법은 마기지체, 성역주, 술사의 지혜, 마력방패, 그 다음에 이건 뭐죠? 집중명상, 환기, 생환대법, 그 다음에 저주염, 뭐 이거는 애매한데, 그 염화지옥, 훼손폭풍입니다. 다 자동사용으로 맞춰주세요. 어떻게 맞추냐? 자, 메뉴에서 끌어다가 여기다 넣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다 이렇게 올려놓으면 돼요. 이렇게 집어서 올려놓으면 뱅글뱅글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리틀 군주도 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전체 마법을 두 번째 슬롯에다 놨거든요. 전체 마법을 이제 폭류 유빙만 쓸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컨트롤 오 번, 오 번 두 번째 줄에 놨어요. 요거 두 번째 줄에 컨트롤 오 설정하는 방법은 에프 십에서 이제 조작, 아니 단축키에서 퀵 슬롯 선택하면 퀵 슬롯 일 다시 사, 일 다시 오, 일 다시 육이 있어요. 요걸 누르고 컨트롤 사 하면은 이제 이 두 번째 줄에 컨트롤 사를 눌렀을 때 여기에 놓은 마법이 써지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사 번부터 영 번까지 두 번째 줄 해놨거든요. 그 중에 폭류 유빙은 컨트롤 육 번으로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자, 내가 누르는 마법이에요. 마법은 네 개가 있어요. 네 개. 삼매진화, 그 다음에 지옥진화, 헬파이어죠. 그 다음에 십자소상 파왕검, 그 다음에 생사부입니다. 각각 저는 이 번의 삼매진화, 여기서 끌어다가 이 번에다가 놓으면 돼요. 삼 번의 지옥진화 끌어다가 놓으면 돼요. 그리고 자동사용 안되게 이렇게 올려가지고 자동사용을 꺼줘야 돼요. 십자소상 파왕검 사 번, 이렇게 동그라, 동그라미로 돌아가면 자동사용이니까 자동사용을 꺼주시고요. 그리고 생사부도 영 번, 동그라미 돌아가면 이걸 꺼주시고. 자, 그리고 지금 처음 키 세팅을 하시는 분들은 마법 자동사용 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방금 전에 이거 자동사용도 자동사용인데 에프 십에서 조작을 누르면 자동 타겟팅 설정이라고 있어요. 마법 자동 사용이 아니라 자동 타겟팅 설정에서 근거리 자동 타겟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저장을 하면 되겠죠? 여기서 지금 아마 여러분들 미사용으로 되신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근거리 자동 타겟 이렇게 해서 이 설정을 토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렇게 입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회선 폭풍이 써지면서 잡몹들이 죽어지고요. 자, 여기서 자, 아, 타척보도 하나 필요하네. 타척보도 써주시고 이 번, 삼 번 누릅니다. 이 번, 삼 번 누르면 지금 밑에 있는 보라색 이 제압이 까여요. 근데 보라색 제압이 거의 왔을 때 폭류유빙을 써줍니다. 그러면 바로 폭류유빙을 써주는 순간 다 달아요. 아까 하나 더 누르는 마법 중에 다섯 개예요. 다섯 개. 타척보가 필요해요. 타척보는 이제 은신을 푸는 거거든요. 여섯 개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다섯 개. 그러네요. 폭류유빙까지. <laughs> 그 다음에 폭류유빙 전체. 좋아요.
그래서 은신을 쓰면은 타척보를 써서 풀고 이제 삼매진화랑 지옥진화 써서 제압을 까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압을 거의 까였을 때 폭류유빙을 눌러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아, 지금 이게 사십사 초니까. 아니면 지금 혹시 너무 빨리 죽어서 볼 게 없었어요? 지금 혹시 인생의 고뇌 여기 들어올 수 있습니까? 지금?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폭류유빙 쿨일 때는 어떻게 하냐? 자, 자, 이렇게 해서 이때 컨트롤 팔 타척보 써줍니다. 타척보 번호는 여러분들 자유로 하세요. 그리고 삼매 지옥진화 눌러주면 도트 딜이 들어가면서 이 보라색 제압이 까여요. 그리고 제압이 꽤 많이 까였을 때 여기서 폭류유빙을 눌러줍니다. 그럼 바로 다이쇼가 처치가 됩니다. 생사부 누를 필요도 없었어요. 만약에 지금처럼 폭류유빙이 없다. 그때는 어떻게 하냐? 자, 자, 삼매진화 지옥진화로 계속 까줍니다. 자, 은신 쓰면은 타척보 써서 은신 풀어주고요. 삼매진화 지옥진화 써서 계속 제압을 까준 다음에 거의 다 까지면 폭류유빙 없을 때 생사부 써주고 십자수상 파왕겁 씁니다. 그러면 바로 까여요. 인생의 고뇌 한번 와볼래요? 너무 내가 딜 찍는가? 어, 염화강체 좋아요. 염화강체도 좋아요. 전 염화강체 잘 쓸 줄 몰라요. 잘. 그거 두 번 쓸 수 있는 거죠? 요거 요거. 네, 십자 두 번. 이거 쓸 줄 몰라요, 이거.
인생의 고뇌 혹시 올 수 있습니까? 대답하기 전에 있는 버전이에요. 다 똑같고 시작 전에 칠흑중 이제 뇌격구 쓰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엄청 빨리 까여요. 보여드릴게요. 보고, 자, 칠흑중 뇌격구를 쓰죠? 엄청 빨리 까입니다. 이렇게 똑같아 보이나요, 여러분들? <laughs> 그리고 이쯤 됐을 때 폭류유빙 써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보라색이 까였을 때 폭류유빙을 쓰거나 아니면 십자수상 파원겁으로 폭딜을 넣는 게 핵심입니다. 제가 이제 뭐 주술님 이걸 딜찍노 한 거 아닙니까? 이럴 수 있는데 거의 대동소이해요. 이제 사이클을 몇 번 돌리겠죠. 좀 뭐 쉴드가 극딜은 다타일이 진리다란 거군요. 그렇게 복잡한 말은 <laughs> 사실 모르고요. 하여튼 그 극염화묘록이나 폭류유빙이나 십자수상 파원겁을 제압이 까였을 때 넣어주면 생사부까지 같이 쓰면 더 좋고요. 한 방에 피를 깔 수 있다. 한 줄 요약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의문이 있는 부분은 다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추가로 보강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다이쇼 레이드 딜 사이클에 대해 영상을 찍어봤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